여러분 저는 이스탄불에서 지금 키프로스 가는 비행기를 탔어요 아 도착했다 차 렌트하고 그렇게 돌아다닐 거예요 여기가 대중교통이 그렇게 원활하지 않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차를 렌트했죠 렌트 시크 해드린 아비달가무셰솔담모. 어, 지금 아, 아, 어? 어, 운전대가 음. <laughs> 운전대가 오른쪽에 있어. 어, 큰일났네. 태어나서 처음으로 운전대를 오른쪽에서 잡아봐요. 어, 어색하다. 좀 어색하다. 조수사관진 것처럼. <목소리> 아, 좀 처음 오는 곳이기도 한데 이 저기 뭐야 운전석이 오른쪽에 있어가지고 적응도 안 되고. 고프로 이걸 또안 갖고 왔어요. 이거 저기 차에 이렇게 하는 거, 미러에 이렇게 딱 붙이는 거안 갖고 와가지고 길을 찍진 못했는데 길이 어떻게 보면은 그 터키 내륙 지방에 있는 그 약간 황량한 벌판 이거랑 비슷해요. 일단 숙소 들어가서 그 어디 어디 갈 만한 데가 있는지 한번 물어보고 레스토랑도 한번 찾아보고 그래야겠어요. Aha bak sur içi gördün mü? Aa. Ne yaptık? Su Salamis'ten sur içine geldik. Bir de hendek var oradan yürürsün. Hmm. Yani çok şey var. Sen daha iyi bilirsin de ben ne konuşuyorum sanki. <laughs> ha sonra hmm. işte burası kapalı Maraş. Bak hiçbir şey gözükmez. Yani hayalet şehirdir. Aa orası hmm. mı hayalet şehir? Çünkü evet yani hmm. savaş çıktığı zaman Türkiye buraya 1974'te geldiğinde hmm. bu işte çungjonalı olduğu bunu 또, bu da farklı. 콘센트가 어댑터 빌려야겠다. 여기 키프로스 와서 느낀 게 여기는 지명이 두 가지예요. 하나는 키프로스 공화국일 때그 지명이랑 터키어로 번역된 지명. 그래서 여행하실 때 조금 혼동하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있는 곳은 어 부키프로스의 가장 윗부분에 있는 키레니아, 터키어로는 기르네. 그리고 수도인 니코시아가 있고요, 터키어로는 레프코시아. 그리고 유령 도시 있고 막 이것저것 유적지 멋있는 곳 있는 곳이 어, 파마구스타, 터키어로는 마우사 또는 가지 마우사. 그래서 여행하실 때 그런 걸 참고하셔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멋이 아니라. 마이크랑 이거 이제 선글라스 끼려용으로. <laughs> 와 바다 진짜 예쁘다. 살라미스 안티켄티 여기 비지팅하워는 이렇게 돼 있어요. 에러가 여기 차로도 입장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이 있듯이 지금 공부를 하고 왔으면은 이런 돌 하나하나에도 이런 석상 하나하나에도 의미가 있다는 걸 제가 알려드릴 텐데 사실 그런 거 궁금해 하시지도 않잖아요. 그쵸? 어, 저는 그냥 쉬러 와서 이제 어, 맛있는 거 먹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기 전에 조금 더 식욕을 돋구기 위해서 그냥 잠깐 걸으러 나온 거기 때문에 사실 저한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지만 또 이런 거 때문에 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제가 담아보려고 노력을 할게요. 곳곳에 이렇게 벽에 구멍들이 막 이렇게 있는데 문이겠죠? 와 이런 데서 예 전에 사람들이 살았구나 하고 그냥 보고 <laughs> 가면 될것 같은데. 이게 참 이런 이런 거 공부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특별한 장소가 될 텐데 그리고 또 키프로스가 또 오기가 또 쉬운 것도 아니잖아요. 근데 참 좋은 기회가 될 텐데 저 같은 사람이 와서 참. <laughs> yeah, this is the Yebanga. on the wheels of steel from Nigeria. Yeah. Are you we... from Nigeria? Yeah, from Nigeria, of course. Uh. <laughs> yeah, I've to the world. i to the world. Yeah, Yeah. <laughs> Enjoy your holiday. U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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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is it? laughs> 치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 이름이 뭐냐면 리오벨테 커피라는 곳인데 카페인데 수시도 팔아요. 안녕하세요. 여기. 아, <laughs> 아, Hello. 헬로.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 이스탄물의 차이니 수시 익스프레스랑 약간 메뉴가 비슷한데, 어, 시켜볼게요. 그러면 여기 수시가 맛있다고 하니까, 음. 진짜 맛있게 잘한다. 이거 이렇게 세트해서 300테일이거든요? 300테일이면 한 25,000원? 이스탄불에 비해서 되게 저렴한 거예요. 맛도 있고. 무엇보다 여기 분위기가 괜찮네. 어, 이 되게 신기하네요. 지금 구글이 그 유령도시를 못 찾고 있어요. 아까 도착지라고 해서 봤는데 길이 막혀 있고. 다시 한번 돌아갈게요. 어여길 가르쳐줬는데 여기가 막혀 있어요. 어, 여기야싹 열이네 여기 보니까 금지구역이라고 써있네요. 여기. 그러니까 입구를 여기서 본것 같은데. 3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내가 차를 좀 대고 사람들한테 물어봐야겠다. 바로 전 비세이 소라빌리니 그 카팔루 마라시네 할때 400m 앞에서 좌회전입니다. 뭐야 이건 또. 에라바 콜라이게 씨. 쏘. 제 카팔루 마르시아 나스르 기대빌리니. 네 물어다 기대시합. 아 예삿 뭐. 네. 아 이대로 가려니까 대개 허탈하네. 아. 여러분 이게 무슨 상황이냐면요. 제가 오늘 고스타운 가는 거 실패했잖아요. 그래서 카페에 앉아가지고 좀 힘없이 앉아있으니까 어떤 분이 오셔가지고 어막 조언을 막 해주시더라고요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러다가 제가 내일 아침에 다시 온다니까 내일 또길 잃지 말라고 오늘 한번 일 끝나고 데려다 준다 그래서 지금 같이 보러 가고 있어요 어디로 들어가야 되고 또 어떻게 가야 되는지 그러니까 이런 또 행운이 또 찾아오는. Burada arabasız gezmek çok zor, çok zor. değil mi? Çok zor. Evet. Otobüs mü bu? Evet, üniversitenin otobüsü. Aa, ben otobüs çok görmedim ya burada. Burada yok. Yok mu? Yok. Nasıl geliyorlar <laughs> o zaman? <gülüyor> Şöyle. <gülüyor> şimdi buradan atıyorum Lefkoşa'ya gideceksen, Lefkoşa, Girne'ye gideceksen evet. Ya da havaalanına gideceksen var. Hani böyle Mağusa içi ya da Girne içinde böyle doğru düzgün otobüs bulamazsın. Hani Türkiye gibi değil burası. Hele sen mesela şu an iyi bir zamanda geldin. Sıcak değil. Hmm. Sen buraya Temmuz, Ağustos gibi gel var ya dışarı çıkamazsın. Hmm. O derecede sıcak olur. Aa iyi ki tanışmışız. <gülüyor> böyle... <gülüyor> en azından çekebiliyorum böyle manzaraları. Evet. Giriş kapısı burası. Ben kaydedeyim bir dakika. Öğrendin mi yolu? Öğrendim. Aa burada kafeler de var. Ne?

와 근데 바다가 진짜 예쁘네요 약간 트루쿠아즈 색깔인데 음, 이걸 카메라가 못 담는 게좀 아쉽네 키프로스 하면 은 많은 분들이 이제 유령 도시를 생각하시더라고요 사실 키프로스는 그런 게 아니라 바다를 보러 오는 곳이에요 바다를 보고 리조트 같은데 예약을 해서 그 가족들이나 연인들이랑 해수욕도 즐기고 태닝 뭐 이런 거 마시면서 이렇게 그냥 휴양 느낌으로 와야지 이스탄불처럼 그렇게 막 이곳저곳 가야지 하다 보면 여긴 교통도 잘 발달이 안돼 있고 또 도시 자체가 터키 본토에 는 약간 그 시골 느낌이에요 그래서 다니려고 하면 되게 힘만 들고 좀 따분할 거예요 아이고 여러분 일단 들어왔고요 지금 자전거를 빌렸어요. 신분증 제시하고 20채를 냈는데 2시간 동안 자전거 사용할 수 있어요. 그리고 돈은 카드로만 낼수 있어요. 그 신분 확인을 위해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거 자전거 타고 한번 돌아다녀 볼게요. 와, 여러분, 일단 너무 더워서 어, 더 자전거 타고 못 가겠어요. <laughs> 어, 기도하시는 분 계시나? 여기 웅장하고 그런 건 알겠는데, 저는 여기서 아이스크림이나 먹을래요. 여기서. 샀다 그래 이거 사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먹으면 이렇게 보이는 데서 먹으면 되는데 자리가 없네 아니 근데 유적지 온건지 아이스크림 가게 온건지 아이스크림만 먹다가 겠네 영상이 되게 띄엄띄엄이긴 한데 지금 도착한 곳은 패텍 파스타네시 패텍 어, 디저트 가게 거기서 여기 야경 보면 진짜 이쁘다 그래가지고 한번 보러 왔어요. 패텍 파스타네시 근데 여기 경치 죽인다. 저 성당도 있고 원래 동행이 있었으면 저런 배경 같은 거잘안 보였을 텐데. 근데 또, 혼자 오니까 또 배경 보면서 먹는 맛이 있네요. 또. 약간 사색에 잠기기 하는 맛? 이런 데는 나중에 좀 여유있을 때 아무 데도 안 돌아다니고 한 곳에 앉았을 때책 쓰기도 좋겠다. 유적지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게 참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 <laughs> 오겠죠. 그런 날이 와야 되는데 <laughs> 이제 가야 될 시간 <laughs>